이제 3번 블레이밍 워와 마지막으로 5번 세명 레이디까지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암말들의 1600m 경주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10번 서부 챔프가 출발이 조금 늦었고 3번 블레이밍 워도 뒤처집니다. 2번 플라잉데이와 8번 스마트 테이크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안쪽 2번 플라잉데이와 바깥쪽 8번 스마트 테이크 두 마리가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고 5번 세명 레이디가 단독 3위로 안쪽 1번 카일리가 단독 4위로 따라갑니다. 바깥쪽에서 6번 브라이트 카이가 5위에서 4위까지 노려나오고 7번 찬란한 불꽃이 6위로 4번 벌교라바와 9번 명진불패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최하위 그룹에는 3번 블레이밍 워와 10번 서부챔프, 선두는 2번 플라잉데이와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1마신차 앞서 있고 8번 스마트 테이크와 바깥쪽에서는 5번 세명 레이디, 외곽에서 6번 브라이트 카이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바깥쪽 순식간에 2위까지 등극합니다. 안쪽 2번 플라잉데이를 위협하는 6번 브라이트 카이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하고 8번 스마트 테이크가 3위로 안쪽에 1번 카일리와 바깥쪽 5번 세명 레이디, 뒷선에는 7번 찬란한 불꽃과 9번 명진불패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플라잉데이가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브라이트카이, 8번 스마트 테이크까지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2번 플라잉데이가 장추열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안쪽에서 여유있게 격차 벌려내고 있는 2번 플라잉데이와 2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종반 뒷심을 발휘하는 7번 찬란한 불꽃이 바깥쪽에서 등장하고 8번 스마트 테이크가 2위까지, 그러나 1번 카일리도 만만치 않고 외곽에서는 10번 서부 챔프가 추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카일리와 바깥쪽 8번 스마트 테이크, 10번 서부 챔프까지 세 마리의 2위권 접전 속에 2번 플라잉데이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입니다. 2번 플라잉데이, 그 뒤 10번 1번. 2번 플라잉데이 이번 경주 초반부터 끝까지 여유가 있었습니다. 특히 직선주로에서는 적수가 없었던 2번 플라잉데이, 여유 있는 품격 있는 걸음 2번 플라잉데이와 장추열 기수, 그 뒤 10번 서부 챔프가 종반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1번 카일리를 근소하게 넘어선 듯 보입니다. 2번 플라잉데이, 바깥쪽 10번 서부 챔프, 1번 카일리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8번 스마트 테이크는 4위로, 6번 브라이트 카이가 5위였습니다.